21번. 참 답답합니다. 여기서부터 20번부터. 자, 20번 빨간색 3개. 아닌데? 20번. 의외로 얘가 아니요. 21번은 3개, 빨간색 3개 아닌 것 같아요. 요거는 파란색 2개가 맞는 것 같습니다. 20번 하고 싶으면 파란색 2개 선택하세요. 파란색 2개. 요게 맞는 것 같아요, 요게. 설마 이게 또 나오겠어? 야, 근데 여기 보면 회색 3개. 3개. 파란색 2개, 회색 3개 가져가세요. 파란색 2개 가져가시고, 파란색 11번에서 20번 거기서 2개, 그 다음에 회색 31번에서 40번 거기서 3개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볼까요? 21번. 봅시다. 아, 여기는 딱 2네. 내가 2 좋아한다. 2. 어디에 2가 들어갈지 몰라요. 물음표하고 2. 2 끝이나 뭐, 아, 이거는 좀 그런데. <laughs> 이렇게 2로 시작하거나 2 끝이나 2로 시작하거나 좌우지간 21번 가져가실 때는 2 붙은 거 다 챙겨가세요. 2 붙은 건. 자, 보실까요? 여기도 2가 붙었고 2가 붙었고 2가 붙었고 2가 붙었고 2가 붙었고 당연히 2가 붙었고 2가 붙었고 2가 붙었고 2가 붙었고 2 붙었고 아니야 2 붙었고 2 붙었고 2 붙었고 2. 좌우지간 뭐 21번 2 붙은 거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2를 많이 넣으시기 바랍니다. 자, 밸런스에서 핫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번. 나올 것 같기도 해요. 21번이 또 나올 것 같기도 해요. 자, 22번. 22번은 확실합니다. 노란색을 2개 챙겨가세요. 노란색 2개. 좀 달라요, 21번이랑. 자, 노란색 2개 꼭 가져가시고 22번 하실 때는. 자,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은 가급적 회색도 2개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22번에서는 회색 2개, 회색 2개도 챙겨가시고요. 회색 2개도 챙겨가시고, 여긴 8하죠, 8. 뭐 8, 물음표하고 8. 자, 8끝 친구들 다 모아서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22번은 8끝 친구들 하고 같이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22번은. 자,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밸런스. 자, 23번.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14번이었죠. 14번 맞나? 14번.
14번이랑 같이 가시면 됩니다. 둘 다 24주 안 나왔습니다. 자, 23번을 내가 꼭 써야 되겠다 하면은 14번하고 한번 함께 가보십시오. 둘 다 24주 동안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자, 콜드 드리도록 할게요. 자, 24번. 24번은 자, 요게 확실히 이 빨간색들은 같이 가는 게 뭔가 있나 봐요. 끼리끼리, 친구끼리, 끼리끼리 색상 같은 번호끼리 가는 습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노란색 하나, 파란색 하나, 뭐 요런 식으로 해서 골고루 섞어서 쓰시기 바랍니다. 뭐 할 말이 없네요. 뭐 나온 게 있어야죠. 나온 게 7끝? 7끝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물음표하고 7. 야, 7끝은 어디 가나 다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7끝도 꼭 챙겨가시고요. 그 다음에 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5번. 25번. 어마어마하네, 여기도 또. 와, 여기. 그러니까 25번도 뭐 빨간색 많이 쓰세요. 빨간색. 빨간색 25번 합쳐서 3개 가져가세요. 그래서 빨간색 많이 쓰시고요. 25번 챙겨가실 때. 20번 때는 일단 빨간색 많이 챙겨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노란색 2개, 뭐 파란색 2개, 뭐 요 정도 섞어 주십시오. 회색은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노란색 2개, 빨간색 2개, 뭐 2개 2개 챙겨 가시고요. 뭐 마음에 드는 번호 있습니까? 아, 여기는 뭐 20번, 20번 같이 꼭 가주시고요. 20번하고 25번 잘 맞습니다. 그 다음에 뭐 5끝 물음표하고 5로 하겠습니다. 자, 5 친구들 여기 봤는데 5끝, 5, 35, 25, 25가 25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취소, 취소. 적절하게 가져가십시오. 8, 8, 8, 8, 8. 8로 가겠습니다. 정정해서. 물음표하고 8, 38, 28, 28, 8, 18. 8 친구들하고 함께 가보시기 바랍니다. 25번은. 자, 그렇게 하고 요번 주 25번은 핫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6번. 자, 26번 딱 보이죠? 일단 12번. 26번은 12번 가져가시고요. 7번 가져가시고요. 7번 가져가시고요. 12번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에 봅시다. 뭐 있을까요? 두 개. 솔직히 과거 24조 5회가 나왔잖아요. 여기서 두 개 있는 거에서 뭐 드리기는 애매한 것 같아요. 막 그런 적도 있었는데 방송하다가 12번, 12번하고 7번은 3번이 나왔잖아. 그러면 3번이 나온 게 더 있을까요? 3번이 나온 게 없어요. 없어요. 이거밖에 없는 것 같고. 자, 봅시다. 7끝? 아, 7끝. 야, 7끝 진짜 맨날 7끝이다. 7끝 가십시오. 7끝 물음표하고 7. 7끝들 꼭 챙겨가세요. 자, 그리고 안 보이죠? 이 끝들? 이 끝들, 7끝들, 이 끝들 골고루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 핫에서 밸런스로 강등됐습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자, 27번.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27번. 맨날 나오는 것 같아, 27번은. 자, 27번 분명히 이거는 또 나올 것 같으니까 요거 꼭 참고하시고. 자, 27번은 너무 자주 나와서. 또 요거는 또 7끝들하고 맞죠? 그러니까 7끝들 잘 보시고, 27번을 내가 해야 되겠다 하면 7은 꼭 같이 가십시오. 너무 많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 10번, 16번 잘 확인하시고요. 10번, 16번 잘 확인하시고요. 또 있습니까? 7끝들 챙겨가면서 27번은 좀 회색 두 개가 필요할 것 같아요. 회색 두 개. 회색 두 개. 이렇게 회색 두 개들. 37, 37, 38, 39 이렇게 요 회색 세 개. 37, 38, 39 그 형제들 있지 않습니까? 잘 나오는 형제들. 36, 37, 38, 39 형제들. 그 형제들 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핫 드릴게요. 핫. 자, 핫 드립니다.
자, 28번. 28번 일단 핫 드리고요. 28번도. 자, 28번은 노란색 두 개 꼭 가져가세요. 노란색 두 개. 노란색 두 개는 챙겨가야 됩니다. 이거 필수예요. 28번 하시고 싶으면. 저 노란색 두 개가 없으면은 성립이 안 되는 28번입니다. 28번은 의외로 또, 아, 이거 1162에 보면 그런데, 빨간색 티를 그나마 덜 타는 것 같아요. 빨간색을, 28번 할 때는 빨간색을 두 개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세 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28번은 빨간색 두 개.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7, 7, 7, 7, 7, 7, 7 친구들 꼭 챙겨가시고, 계속 7끝들 챙기라고 말씀드리네요. 근데 뭐 보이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자, 7들 잘 꼭 보시고요. 8, 8, 8, 8 안 보여요? 8 안 보여요. 그 다음에 있습니까? 더? 아, 여기까지만 하죠. 6, 6, 6, 6, 6, 6, 6 가다 가시고요. 6은 꼭 챙겨 가시고. 6이 많이 보이네요. 6끝, 6끝. 아, 취소, 취소. 맨날 7끝만 하니까 지겹다. 여기 6끝 챙겨가세요. 물음표하고 6끝. 28번은 6끝입니다. 6끝. 6, 16, 36, 6, 6, 26. 6끝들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28번 하실 때는 6끝들 챙겨, 7끝들 많이 챙겨가지 않았습니까? 지금까지. 그러니까 6끝들 한번 챙겨가 보시는 게 어떨까? 28번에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29번. 자, 29번은 별로 잘 나오질 않았어요. 3회 나왔습니다. 3회. 3회 나왔고, 요번 주에 나왔죠. 1162에 나왔죠. 자, 22번. 22번 같이 가시고, 노란색 두 개 가져가시고요. 여기서 회색 두 개 가져가시고요. 없습니다. 볼 게 없어요. 골고루 나와서 뭐 그 정도만 하겠습니다. 자, 콜드에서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변경되는 번호들 잘 확인을 해보시고요. 자, 30번. 야, 30번은 빨간색 가져가지 마세요. 30번 하실 때는 빨간색 없습니다. 자, 30번은 또 아까침에 20번은 빨간색들 21번에서 30번대에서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예요. 30번을 하시면은 회색을 많이 가져가세요. 회색. 회색 친구들하고 친합니다. 30번은. 자, 회색 친구들 잘 챙겨 가시고요. 최소 3개. 30번을 선택하고 싶으시면 회색을 3개 챙겨 가십시오. 31번 가져가십시오. 37번 가져가십시오.
37번 가져가시고 31번 가져가십시오. 30번을 선택을 해야 되겠다 할 때는 요거를 꼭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뭐 41번 가져가세요. 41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밸런스에서 콜드로 강등됐으니까 나오기는 쉽지 않겠죠. 어쨌든 요렇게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빨간 30번을 하실 때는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자, 21번 핫, 22번 밸런스, 23번, 24번 콜드, 25번 핫, 26번 밸런스, 27, 28 핫, 그 다음에 29번 밸런스, 30번 콜드입니다. 자, 요거 확인하시고요. 자, 10번, 11번, 12번 손 부탁드리겠습니다. 10번, 11번, 12번 손 부탁드릴게요. 로또 용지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10번, 11번, 12번 용지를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왜 안 나오죠? 손 부탁드릴게요.
꽝스로또 시청자가 로또 1등하는 날까지
10번, 11번, 12번 로또 용지 드리고 있습니다. 손 부탁드립니다. 안 올라가네요. 메시지가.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한꺼번에 드릴게요. 자, 10번, 11번, 12번 없는 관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